존경하는 한국세무회계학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해 우리는 한국연구재단 등재학술지로 선정되는 쾌거를 달성함에 따라 우리 학회의 내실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야심차게 출발한 제27대 학회는 코로나19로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난관에 직면했었습니다. 하지만 회원 여러분의 관심과 지원, 그리고 이연희 사무국장님, 지상년 편집위원장님, 박종국 제48차 동계학술발표대회 조직위원장님 등 수많은 분들의 노고로 한국세무회계학회가 2020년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그간의 성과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다양한 회계 분야의 우수 회원을 확충하기 위해 노력하여 연구회원 35명을 비롯하여 약 80여 명에 이르는 우수한 회원을 확충하여 학회의 외연과 연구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둘째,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교육의 패러다임 변화에 발맞추어 우리 학회의 연구 및 교육 역량의 질적 양적 성장과 2022년 등재지 재선정을 목표로 상권의 연구비 지원과 회계실무연구회를 출범하여 재정을 마련했습니다. 셋째, 회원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원활히 하기 위해 홈페이지를 새롭게 오픈하였으며 지금 현재도 장광희 제2사무국장님께서 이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 매일 학회 홈페이지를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계 관련 8개 학회의 통합학술대회를 개최하였으며 Beyond Corona Toward New Normal Paradigm Shift라는 슬로건 하에 제48차 동계학술발표대회 및 총회를 성황리에 개최하여 대내외적으로 학회의 위상을 제고하였습니다. 특히 2020년 한 해 동안 회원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뜨거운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제27대 회장으로서 항상 행복했었습니다. 코로나19가 완전하게 종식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며 다시 한번 항상 학회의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아낌없이 성원해 주시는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제27대 학회장의 임기를 마감하지만 내년에도 혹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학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것이라 약속을 드리면서 회원 여러분의 인사를 대신합니다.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